공 실장은 민경채를 찾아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아가씨 사모님 사실은 백설이입니다. 민경채는 눈동자가 흔들렸다. 뭐라고? 공 실장의 목소리는 더욱 떨렸다. 제가 실종 전단지를 봤습니다. 사모님 얼굴이 거기 있었어요. 아무리 봐도 백설이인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은 민경채는 민세리의 웃음소리가 들려 민세리 방을 찾아갔다. 루시아가 민세리와 함께 이야기하며 깔깔 웃고 있었다. 민경채 눈에는 서늘하게 그 둘은 쳐다봤다. 이제 기억나네, 내가 누구인지. 민경채의 과거의 기억과 분노가 섞여 있었다. 루시아 아니, 백설이. 너의 정체를 내가 밝혀주겠어. 하지만 민경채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유일한 증거였던 실종 전단지는 이미 루시아가 가져가 버렸기 때문이다. 민경채는 속으로 이를 악물었다. 좋아, 증거가 없다면 내가 직접 찾아내면 되지.